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모텔을 다니다가 동네에 있는 호텔만 가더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잖아요. 거기에서 오 성급 최고급 호텔을 갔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직원의 친절도, 화장실의 청결도, 방에서 나는 향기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대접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기 마련인데요. 오늘 차량이 딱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가죽 소재 하나하나, 거기에 실밥 하나하나, 버튼 소재들까지 최고급 럭셔리함을 뛰어넘어 정말 어마어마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떤 차량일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희가 보통 굉장히 고급스러운 세단을 탄다고 했을 때 어떤 차량이라고 하나요? 보통 저희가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플래그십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 좋은 가격까지 저렴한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앞에 보고 계시는 링컨사를 대표하는 칠 인승 대형 SUV 차량, 바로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에비에이터라는 말 자체가요, 운전사라는 뜻이 아니라 비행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동차를 운전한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요트나 비행기를 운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품격이 있고 그런 승차감을 제공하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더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바로 이 차량의 어마어마한 성능입니다. 해당 모델은 삼 점 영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력수만 약 사백 마력을 자랑하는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시 사륜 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빗길, 눈길에서도 항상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놀랐던 부분은 바로 변속기인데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그런 승차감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동급 최고 수준인 제로백이 오 점 오 초대, 정말 어마어마한 차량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장점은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자, 이어서 세 번째 장점은 바로 이 차량의 크기, 사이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요, 칠 인승 카니발보다 좀 더 큰 오 미터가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히 에스유브이에 질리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네요. 네 번째 장점, 바로 공간성이겠죠. 칠 인승 SUV 차량답게 어마어마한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열과 삼 열을 폴딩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활용해서 다양한 분야에 맞게끔 정말 많은 장점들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외관 관련 상태 한번 보셨는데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마지막 장점은 실내 분위기와 옵션입니다. 정말 이렇게 표현 드릴게요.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실내 분위기도 어마어마하지만 옵션들까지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실내 분위기 자체가 전체가 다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이렇게 우드 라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대시보드뿐만 아니라 실내에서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아우라가 정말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터치 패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차량답게 around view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옆쪽으로는 버튼 시동키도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특이한 점은 기어 자체가 이렇게 버튼식으로 나열되어 있다는 건데요. 정말 편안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를 따라 가운데 우드 라인을 따라 보시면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과 함께 간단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디자인 또한 링컨답게 정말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트립창을 조절하는 리모컨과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핸들 하단부에 장착되어 있네요. 도어 쪽에도 엄청난 옵션인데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있는데, 시트 자체는 이렇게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시트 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요, 정말 내 몸에 딱 맞는 길이와 높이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마사지 시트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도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 대신 버튼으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압축 도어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멋있는 실내 디자인과 함께 메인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통풍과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열, 이 열, 삼 열까지 넓은 개방감을 제공하는 썬루프와 함께 정말 미친 듯이 압도적인 실내 분위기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품격을 책임져줄 미국의 플래그십 SUV 차량 칠 인승 모델이죠. 바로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이십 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까지 전부 다 적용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출고 이후 저희가 육 개월간, 즉 반년간은 엔진과 미션, 누유누수 전부 다 보증 처리가 가능한 상품에 가입이 되어 있는 모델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을요, 정말 저렴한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